안녕하십니까, 슬하입니다. 오늘은 피비알에 대해서 공유를 해드릴까 합니다. 지난 영상에서 배운 피이알에 대해서는 여러분들도 이제 이해가 되실 거예요. 피이알은 현재 주가가 이익 대비 몇 배인지를 확인할 때 사용한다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어, 피비알도 주식 투자를 하면서 피이알만큼은 아니더라도 몇 번씩은 들어봤을 법한 단어였을 텐데요. 마찬가지로 피비알에 대해서도 어느 정도 개념은 알고 있을 수도 있겠지만 완벽하게 정리가 안 되시는 분들이 더 많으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이번 시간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피이알과 피비알은 전통적인 valuation을 측정하는 지표로서 활용을 해왔었어요. 그런데 사 차 산업이 본격화되면서 성장주가 훨씬 더 많이 증가를 하고 있고, 그에 따라서 피이알과 피비알보다는 피에스알 또는 피이지 혹은 이브이 에비타 같은 지표들을 훨씬 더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장 전통적이고 기초적인 valuation 지표로 활용하는 이 피비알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알아두고 있다면 분명히 주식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거라는 것에 대해서는 어 제가 확신을 합니다. 피비알, Price to Book Ratio의 약자입니다. 한국말로 직역하면 주가 순자산 비율이라고도 하는데 다른 말로는 주가 장부 비율이라고도 얘기를 해요. 여기서 나오는 북, 책이 떠오르죠? 맞습니다. 장부를 일컫는 말인데요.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면 장부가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자산의 장부 가치는 총 자산에서 무형자산을 빼고 거기서 또 총 부채를 모두 제외한 기업의 순자산 가치를 뜻하는 건데, 여기서 무형자산이라는 것은 브랜드 가치도 있을 수 있고 또 특허 혹은 지적재산권, 뭐 영업권, 아니면 이제 비트코인 이런 것들을 이제 무형자산에 포함시킬 수 있겠죠. 그래서 피비알을 계산하는 공식은 주당 가격 나누기 주당 장부 가격이 되겠습니다. 어, 쉽게 생각하면 돼요. 주당 가격이라는 것은 그냥 현재 주가가 되는 것이고, 장부 가격이라는 것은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총 자산에서 무형 자산을 빼고 이 값에서 총 부채를 모두 제외하면 기업의 순자산 가치가 나온다고 했잖아요. 이 기업의 순자산 가치를 발행 주식수로 나눈 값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최근에는 무형자산을 빼지 않고 피비알을 계산하는 방식도 자주 볼 수 있는데, 어, 기업들의 무형자산도 기업의 소중하고 가치 있는 자산이라는 인식이 좀 더 강해진 거겠죠. 어, 예를 들어서 기업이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는데 그 비트코인이 그 기업의 자산으로 포함이 되지 않는 것도 사실 말이 안 되는 거기도 하고, 또 특허라든지 지적재산권 등을 판매하게 되면은 현금으로 또 교환도 가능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어, 충분히 납득할 수 있는 이유이긴 합니다. 그래서 주당 가격 나누기 주당 장부 가격을 어, 총 자산에서 무형자산을 제외하지 않고 바로 그냥 총 부채를 제외하고 그 값에서 발행 주식수로 나눈 값으로 심플하게 계산하기도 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장부가치라는 개념을 좀 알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은데, 장부가치라는 것은 쉽게 기업이 부도나서 더 이상 사업을 영위할 수 없을 때 기업이 가진 것들을 다 팔고 거기서 부채도 갚고 뭐 차 떼고 포 떼고 다 해서 최종적으로 남는 돈을 얘기한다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편하실 거예요. 그래서 이 피비알이라는 것은 기업의 순자산 대비 현재 주가는 몇 배인가를 확인하는 지표가 되는 겁니다. 기업이 가지고 있는 자본 대비 현재 주가가 매우 고평가되어 있다면 이것은 위험하다고 인식을 하고, 반대로 저평가되어 있는 주식을 발굴하는 전통적인 valuation 측정 지표로 활용을 해왔었어요. 장부 가치가 현재 주가보다 낮은 주식을 산다면 말 그대로 기업이 자산을 다 처분하고 폐업 정리를 하고도 돈이 남는다는 것이기 때문에 주주들에게 남은 돈을 나눠준다고 하더라도 충분한 이득이 될 수 있다고 판단을 하는 거죠. 그래서 피비알이 저평가되어 있는 주식은 결국 주가가 장부 가치만큼은 다시 오른다고 판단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 피비알, 어, 최근에는 많이 사용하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주가라는 것은 항상 미래 가치를 반영하기 때문이에요. 선반영이라는 단어를 주식 투자하면서 지긋지긋하게 들어봤을 겁니다. 그런데 이 장부가치라는 것은 오로지 현재 시점에만 머물러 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기업들 중에서 애플, 테슬라, 엔비디아, 메타 이런 기업들을 장부가치로 판단하는 게 도대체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이 기업들은 미래가치를 제외하면 valuation을 측정하는 자체가 의미가 없는 기업들입니다.
그래서 피비알은 결국엔 가치주 또는 경기 순환주 정도의 valuation 측정 지표로서 활용하는 것은 추천을 하고, 이 외의 분야에서는 크게 유의미한 지표로 사용하는 것은 어, 저 개인적으로 추천하지는 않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에서 가장 핵심인 것들을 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이 피비알을 사용해야 될 때 반드시 주의해야 될 점들이 있습니다. 첫째, 장부가치가 사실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대차대조표상에서 유형자산으로 등록된 자산들은 실제 가치와 상당히 큰 차이가 나타날 수 있다는 것을 반드시 유의하고 있어야 돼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사업을 정리하고자 하는데 장부상에는 여러분들이 남은 재고의 단가를 당연히 매입가로 기재를 하겠지만, 실제 여러분들이 사업을 정리할 때 이 재고를 처분하기 위해서는 보통 세일을 하거나 떨이 처분을 하게 되는 것과 같은 맥락이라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편하실 겁니다. 그리고 이런 개념보다도 기업 자체는 당연히 외부인이 쉽게 알 수 없는 여러 가지 방법으로 본인들의 자산을 부풀리기가 가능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실제로 기업들이 공개하는 장부 가치가 아니라 어, 신뢰할 수 있는 장부 가치란 해당 기업이 실제로 어, 본인들의 그 재고를 처분하는 가치로 판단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할 거예요. 둘째로 피비알이 낮다고 해서 반드시 좋은 것은 또 아닙니다. 정상적인 기업이라면 당연히 주가가 장부 가치보다는 비싸야 돼요. 주가가 장부 가치보다 현저하게 낮다면 그 기업에는 무언가 심각한 문제가 발생했을 확률이 어, 매우 큽니다. 그래서 어, 이 피비알이 낮은 기업에 투자를 할 때는 치명적인 이유로 이 피비알이 낮은 것은 아닌지에 대해서 정확한 판단이 필요하게 됩니다. 어, 꼭 살펴보아야 해요. 셋째, 산업군 또는 기업의 특성에 따라서 이 피비알에 대한 적정 수치가 다르게 적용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 피비알 또한 어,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운 피이알처럼 산업군 아니면은 뭐 기업의 특성 여기에 따른 기준이 없이 일률적으로 바라보게 되면 이 값에 대한 오류가 심각하게 발생을 해요. 예를 들어서 가치주 같은 경우는 피이알이 이십 내지 삼십 수준만 되어도 시장에서는 굉장히 고평가 주식이라고 판단을 하는데, 성장주 같은 경우는 피이알이 백, 이백, 뭐 천을 넘어가는 경우도 있고요. 이런 말도 안 되는 수치에서도 성장주에게 감히 고평가다, 그렇게 확언할 수도 없는 것처럼 산업에 따라서 기업의 특성에 따라서 그 기준이 확연하게 달라질 수 있다는 것은 여러분들이 반드시 인지하고 있어야 됩니다.
넷째로 이 피비알은 알오이라는 것과 함께 보아야 되는데요. 이 알오이라는 것은 Return on Equity의 약자인데 한국말로 직역을 하면 자기자본 이익률을 뜻합니다. 어, 보통 기업의 피비알이 증가하고 있다면 자기자본 이익률인 이 알오이도 같이 증가를 하게 돼요. 그런데 피비알은 증가하는데 자기자본 이익률인 이 알오이가 점차 감소하고 있다면 무언가 이 기업에 문제가 있을 확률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투자하기에 치명적인 사유가 발생한 것은 아닌지 반드시 확인이 필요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은 피비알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어, 이 피비알, 모든 기업들의 valuation을 측정하는 지표로는 사용할 수는 없지만 어, 가치주라든지 어, 경기 순환주에서는 저평가되어 있는 기업들을 발굴할 때 어, 현재까지도 유용하게 쓰이는 지표로서는 활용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지난 시간에 배운 피이알과 마찬가지로 이 피비알 또한 내가 앞으로 투자하고자 하는 기업들에 직접 적용을 해볼 수 있는 어, 투자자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오늘도 이 영상을 제작을 했었고요. 가장 중요한 거는 음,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굉장히 큰 힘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잊지 말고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